코로나19의 확산으로 많은 곳들이 문을 닫고 있죠.
이놈의 코로나 진짜! 여러분, 제가 지금요 이 간현관광지에 나와 있는데요. 여기도 지금 임시 휴장에 들어갔습니다. 코로나19가 다시 재확산이 되면서 모든 곳들이 문을 닫기 시작을 했잖아요. 근데 뭐 힘든 게 저뿐만이겠어요. 많은 분들이 지금 힘들어하는 요 시기에 우리 지역의 이 특산물을 이용해가지고요 더욱더 힘을 으라차차 내고자 하는 분들이 있다고 합니다. 자, 어떤 분들인지 지금 한번 만나러 가보실게요. 아, 근데 저는요 뭔가 이렇게 달달하고 뭔가 이렇게 달콤한 거 먹고 이러면은 좀 기운이 나던데 그런 분들이었으면 좋겠어요.
이곳은 원주의 대표 관광지죠. 간현유원지입니다. 코로나 재확산 여파로 인해 관광객들의 발길이 뚝 끊긴 상태인데요.
아니, 제가 여기를 한두 번 온 게 아니잖아요. 그런데 그 어느 때보다도 진짜 사람이 한 명도 안 보입니다. 그러나 딱 하나 느껴지는 게 바로 이 냄새예요. 아주 그냥 달짝지근한 냄새가 풍겨오더라고요. 여기가 오늘 제가 찾아야 되는 곳이 맞는 것 같은데 사장님 잘 찾아온 거 맞죠?
잘 오셨어요. 바로 여기가 맞고요. 여기 원주 특산물인 조엄 고구마를 이용한 맛있는 무언가를 만들고 있어요.
좋은 고구마를 이용해서 만든다고요? 아유, 그러면은 제가 또 보러 가야죠. 보여주세요, 사장님.
바로 이겁니다. 조엄 고구마로 만든 고구마 빵이에요.
원주의 대표 조엄 밤고구마. 맛 좋죠? 모양 고르죠? 빛깔 예쁘죠? 흙에서도 당당히 빛이 난다는, 그리고 우리나라에서 한 고구마 한다는 원주의 황금 고구마인데요. 그냥 먹어도 맛이 일품인 조엄 고구마가 품격의 인기 고구마빵으로 다시 태어났습니다.
여러분, 마스크를 끼고서 무슨 냄새를 맡냐라고 오해하고 계세요 혹시? 근데 이 마스크를 뚫고 나오는 이 고구마 빵만의 냄새가 있습니다. 야, 사장님, 이거 그냥 언뜻 봐서는요 빵이 아니라 고구마라고 느껴지는데 이 빵을 만드시게 된 특별한 이유가 있으세요?
여기 관광지다 보니까 이 주변에 뭐 더 여행할 곳이 없는지 많은 분들이 물으셨어요. 그래서 검색을 하다 보니 조엄 선생님 기념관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알아보니 이 조엄 선생님이 우리나라에 처음으로 고구마를 소개한 분이시더라고요. 그렇게 유명한 그 조엄 고구마가 있었는데 저희가 몰랐었거든요. 그래서 그걸 알고 나서 조엄 고구마를 이용해서 뭔가를 만들어 봐야겠다 이렇게 생각을 했고, 그래서 고민하다 나온 게 이 조엄 고구마 빵입니다.
야, 아유, 그러면은 이 고구마 빵이 어떻게 만들어질지 너무 궁금한데요. 시청자 여러분, 그 만들어지는 과정을 영상으로 보고 오실게요. 그동안 저는 좀 먹고 있겠습니다. 자, 레디 큐.
먼저 조엄 고구마를 깨끗이 샤워시킨 후 오븐에 구워내고요.
그리고 고운 밀가루와 계란, 우유 등으로 고소하고 쫄깃한 반죽을 만들어 노릇노릇하게 구운 고구마 앙금을 넣어 빚어줍니다. 자, 이제 먹기 좋은 크기의 고구마 모양으로 만들어내 자색 고구마 가루를 묻혀 180도 오븐에 구워내면 남녀노소 불문, 인기 만점인 조엄 고구마빵이 완성이 됩니다.
야, 여러분 잘 보셨어요? 요렇게 해가지고 만들어진 요 고구마가 지금 제 손 안에 있습니다. 여기 보세요. 요거 고구마라고 착각하지 마세요. 요거는 빵이에요, 빵. 아니, 근데 이 안에 속살이, 야, 무슨 고구마냐? 호박고구마, 호박고구마. 그 안에 색깔이랑 똑같아요. 야, 이 밖에는요, 완전 이 치즈 늘어나듯이 이렇게 쫙쫙 늘어나고 이 찹쌀인 것 같아요, 느낌상. 어머, 이거 뭔 일이래. 비옥한 땅에 적당한 강수량과 적당한 햇빛이 쫙 쪼아져가지고 이 탄생된 고구마가 찹쌀과 만나가지고 쫀득쫀득한 요 맛으로 탄생이 된 게 요게 바로 고구마빵이네요.
지역을 대표하는 특산품과 자부심으로 탄생한 조엄 밤고구마빵. 작년 원주시 관광상품 공모전에서 우수상을 수상한 영광의 먹을거리입니다.
아, 진짜 이 원주의 대표 특산물인 이 고구마를 이용해가지고요, 정말 이 답답했던 가슴이 그냥 빵 뚫리는 듯한 느낌이 드는데요. 사장님, 앞으로 이 고구마빵이 많은 분들에게 좀 사랑받았으면 좋겠는데 어떤 바람 좀 가지고 계세요?
우선은 고구마빵도 중요하지만 코로나가 빨리 이제 사라져서 이제 많은 분들이 다시 또 이제 원주로 놀러 오시고 또 원주 중에서도 간현 관광지로 또 많이들 놀러 오셔서 저희 고구마빵도 찾아주시고 많이 이용해 주시면 저희는 더 바랄 게 없죠.
사라져서? 네. 사장님, 제가 그러면은요, 우리 사장님도 마음이 답답하고 고구마빵을 드시고서 많은 시청자분들의 이 마음이 빵 뚫어드리려고 제가 해결해 드릴까요? 네. 자, 사장님 계세요. 자, 하나, 둘, 셋, 빵! <laughs> 고구마빵 드시고 뚫어뻥처럼 빵 뚫리세요. <laughs> 여러분, 원주의 두 번째 특산물을 이용한 빵은요, 어떤 거냐면은요, 제가 정말 너무 죄송해요. 제가 진짜 바쁘잖아요. 그래서 피치 못할 사정으로 사전 정보가 없었어요. 그래서 어떤 빵인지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어도 정말 이 피치 못할 사정 때문에 어떻게 소개를 해드려야 될지, 진짜 어떻게 해야 되죠, 피디님?
경영 씨 이미 알고 계시는 것 같은데요.
아유, 몰라요. 제가 진짜 피치 못하게 <laughs> 연기를 너무 잘했죠? <laughs> 여러분, 두 번째 특산물은요, 바로 피치 못할 복숭아입니다.
안녕하세요, 사장님! 사장님, 제가 요즘에 이 피치 못할 사정으로 굉장히 바빠요. 코로나 때문에 집콕하느라 바쁜데 이 달콤한 세상으로 안내해 주신 이 빵은 어떤 건가요?
우리는 복숭아빵입니다.
이게 복숭아인지 빵인지 손대면 톡 하고 터질 것 같은 싱그러움으로 가득한데요. 원주의 치악산 복숭아를 그대로 담았습니다. 바로 복숭아빵.
사장님, 아니 진짜 이 복숭아가요, 아기 엉덩이처럼이나 너무너무 예쁘고 저의 이 볼만큼이나 너무너무 이렇게 발그스레 하거든요. 어떻게 개발하게 되신 거예요?
강원도 치악산 복숭아가 굉장히 유명하잖아요. 맛있고 달고. 근데 많이 알려지지 않아서 아쉬웠어요. 그래서 강원도 농업기술원과 저희가 원주를 대표하는 특산품을 만들기 위해서 복숭아빵을 개발하게 되었습니다. 네.
전국 어디에 내놔도 빠지지 않는 맛을 자랑하는 원주 치악산 복숭아와 평창의 오륜쌀로 만들어냈는데요. 출시되자마자 입소문을 타고 인기 급상승! 작년에는 서울국제식품산업대전 디저트 부문 우수 상품으로 선정이 되면서 우수상을 수상했다고 해요.
시기가 시기인지라 힘든 부분도 상당히 많이 있겠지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특산물을 이용해서 빵을 만들었다는 거 자부심이 또 있으실 것 같아요. 어떠세요?
아무래도 지금 코로나 때문에 힘들지만 원주하면 대표적으로 떠오르는 특산품이 복숭아빵이 될 수 있도록 많이 홍보를 해서 원주를 방문하신 분들이 이 복숭아빵 때문이라도 다시 재방문하실 수 있도록 그렇게 된다면 저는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지역의 소중한 맛과 가치를 알리기 위해 정성을 빚고 열정을 굽는 사람들. 지역에 대한 자부심과 사랑하는 이 마음들로 계속해서 우리네 명품 먹을거리들이 탄생됐으면 좋겠습니다.